1과입니다. 1과의 줄거리는 Secret Mentor, 락카에 있는 비밀스러운 멘토에 관한 이야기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고 모르면 얘기해도 돼. 여기 목소리 들어가도 되니까.
네.
고등학교 생활을 앞두고 초조했던 화자가 매끄럽지 못한 첫날을 시작하면서 배정받은 사물함에서 발견한 공책에 적혀있는 네 가지 비결이 나옵니다. 충분히 잠을 자라, 아니라는 말을 배워라, 질문을 해라, 그리고 겸손하고 포용력 있는 상태로 있어라. 그 외의 조건들로는 너의 실제 색을 보여줘라, 그 다음에 개입해라 라는 얘기인 거고, 화자를 위한 시가 나오고요. 그 공책의 조언을 통해 화자가 따뜻함과 자신감을 느낀다라는 전체 줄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기 아니라는 법을 배워라, 충분히 잠을 자라, 겸손한 포용력 상태에 있어라 까지 일단 볼 건데, 그 전에 대표 문법 1과의 대표 문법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는데요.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 다음에는 항상 뭐가 나오냐면 보어가 나와요. 보어. 이 보어 자리에 아시다시피 명사랑 형용사는 뭐 할 수 있는데? 쓸 수 있는데 뭐는 못 쓴다? 부사는 못 쓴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필기 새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필기하시면 되고, 색깔펜 있으면 색깔펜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형식 동사는 뒤에 보어가 나오는 거다. 보어가 나오는데 뭐만 쓴다? 명사랑 형용사만 쓴다. 뭐는 안 된다? 부사가 안 된다. 배웠던 것들. 그러나 혹시 몰랐으면 챙겨두고요. 그러면 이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건 여기 안 써놨지만 비동사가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I'm happy. 나는 행복해. I'm student. 난 학생이다. 이렇게 대표적인 거는 비동사. 비동사 이외에 상태 변화 동사 become, get, grow, turn, fall 정도 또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come 뭐뭐 하게 되다 나오고요. 상태 유지 동사에서 여전히 뭐뭐하다, remain 유지하다 라는 뜻인데요. 얘 나옵니다. keep, stay도 나옵니다. 본문에. 해서 상태 유지 동사. 그 다음에 감각 동사도 많이 나와요. look, sound, feel, smell, taste까지. 얘네들은 감각 동사. 얘네들은 다 보어를 취하셔야 돼요. 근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감각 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만 쓸 수 있어. 뭐 못 쓰냐면 부사, 명사 못 써. 아까 명사, 형용사 다 된다고 그랬잖아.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만 쓸 수 있고 부사는 못 써요. 아, 미안합니다. 명사는 못 써요. 명사도 못 써. 그럼 난 명사를 쓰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감각동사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난 명사를 쓰고 싶어? 그럼 전치사 붙이고 명사 써야 돼. 알겠습니까? 이 포인트 기억하셔야 돼요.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만 쓴다. 뭐도 못 써? 명사. 우리 보어 자리에 명사 쓰기로 했는데 감각동사 다음에는 명사 못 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법 1번 이형식 동사. 두 번째 간접 의문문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로 시작하거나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시작하냐면 주어 나와 동사 나와. 의문사 다음에 뭐 나와? 동사 나오고 주어 나와요. 의문문은 의문사 나오고 동사 나오고 주어 나와요. 이름이 뭐예요? What is your name이잖아. 그쵸? What 다음에 is 다음에 your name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 동사 주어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간접 의문문이라는 건 여러분들 배웠었어. 어떠한 문장이랑 의문문이 합쳐진 게 간접 의문문이에요. 어떠한 문장과 의문문이 합쳐진 게 간접 의문문이다라는 포인트. 거기에서 역할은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명사절 역할. 명사절 역할. 주어 자리에 들어가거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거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그럴 때 어순이 중요한데요. 두 번째 포인트, 의문사 나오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된다는 어순이 필요해요. 그래서 본문에서는 if가 나옵니다. If, 명사절에 if가 나와요. 그 if는 본문에서 나올 때 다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이형식 동사와 간접 의문문. 이건 내가 찍은 게 아니고 여러분 교과서에 이거 위주로 좀 가르쳐줘라 라고 나오는 부분이니까 좀 더 숙지해 놓으시면 좋겠죠. 다음 본문 1 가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나왔어. I felt, 난 느낀대. nervous and worried. 긴장되고 걱정이 된대. 아까 무슨 동사였어? 감각동사였죠? 그래서 여기 뭐 온 거야? 형용사 온 거야. 얘도 과거 분사 걱정된다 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형용사라고 보면 되는 거야. 걱정된다. 나는 불안하고 걱정됐네. Because 때문에, 접속사 뭐 때문이냐면 내가 be about 막 뭐뭐 하려 하다. Be about 몰랐으면 옆에다가 빼놓으라고 그랬어. 막 뭐뭐 하려 하다. 막 jump in 들어가려고 해요. 완전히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걱정되고 불안한데. 여러분들 고등학생이라 굳이 그리고 또 이고니까 뭐 중학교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두렵진 않겠죠. 근데 이 친구는 좀 멀리 떨어지게 됐어요. 자, be about는요. 또 뭘로도 바꿀 수 있느냐면 be going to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챙겨두시고요.
자, 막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긴장되고 불안하고 걱정된대요. 자, 그 다음 all my best friend, 나의 최고의 친구, 베프들과 나는 이 주어. 여기다가 had hoped 밑줄 치고 색깔펜으로 현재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대과거.
대과거부터 언제까지? 과거까지. 과거 완료는 대과거부터 언제까지? 과거까지. 이걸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합니다. 왜 썼는지 볼게요. 자, 우리 내 모든 베스트 친구들과 최고 친구들과 나는 had hope, 희망했대요. To go to the same high school. 같은 고등학교 가기를 희망했대요. 하지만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네. 색깔펜으로 네모치고. 자, was에다가 과거 쓰고 기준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하지만 나는 the only one, 유일한 하나였대. 그 앞에서 가로 열게요. 어떤 사람이냐면 attend, 다녔대. 어디를? 다른 학교를 다닌 유일한 한 명이었대. 어? 얘 주격 관계대명사네. 챙겨두시고요. 그래서 기준 볼게요. 기준이 뭐야? 과거야. 나 혼자 학교 떨어졌대. 그럼 희망한 건 과거니까 그 이전에 한 거죠?
네.
오케이.
네.
이거 꺼졌니?
네?
이거 꺼졌어?
아니요.
어. 그래서 그 이전에 한 거기 때문에 과거를 기준으로 이전했기 때문에 여기 뭐 쓴 거다? 과거 완료 쓴 거다. 색깔펜 표시 꼭 해놓으세요. I was not sure. 나는 확신할 수가 없었대. 어? 우리 아까 배운 거네. If. If가 저렇게 의라고 쓰고요. 주, 동. 자, 여기서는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인데요. 해석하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내가 adapt, 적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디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신할 수가 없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3번 별표 치고 형광펜.
저 if는 지금 선생님의 해석 뭐라고 했어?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했죠? 명사절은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해요. 그리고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whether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명사절은 뭐뭐인지 아닌지. 부사절은 그럼 뭐뭐하 면이라고 해석해요. 네, 명사절의 특징, 문장 맨 앞에 못 써. 문장 맨 앞에 못 써. 문장 맨 앞에 못 써. 그 다음 동사 다음에 보통 이렇게 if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하는 거죠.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
명사절인데 주어 역할 못해요.
그쵸. 주어 문장 맨 앞에 못 써. 그게 특징 1번이야. 목적어나 보어 자리밖에 못 쓰는 거야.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뭐 쓰면 돼? whether를 쓰면 돼. 주어로 쓰고 싶으면 뭐뭐인지 아닌지를 주어로 쓰면 whether를 쓰는 거야. 자, 그 다음 부사절은 그럼 말 그대로 문장 맨 앞에 온 것들은 다 고민도 할 거 없이 다 뭐라고 하면 돼? 뭐뭐 하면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특징, 주어, 동사하고 문장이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if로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주어, 동사 다음에 바로 목적어나 보어 역할하고 있으면 명사의 역할이죠. 그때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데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바로 없어? 그럴 때는 뭐야? 뭐뭐 하면으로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if는 whether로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나는 확신할 수 없었대. 뭐를 내가 adapt 적응할 수 있을지 없을지 새로운 환경에. 됐습니까? 다음에요. 저기 adapt 나오는데 adapt. 선생님 아까 적응하다라고 해석했죠? 그런데 철자 하나가 달라. adopt. O야. 이해했어요? 이렇게 철자 하나가 달릴 때는 뭐야? 입양하다. 로 또는 채택하다.
ropes. 철자 하나 틀렸어. 그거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알겠어?
네. 네.
자, 계속해서 확신할 수 없었어. I was, 나는 있었대. 어디에? 전화에 있었대. 전화하는 중이었대. 누구랑? 내 친구들이랑. Till도 얘들아 until이랑 똑같아. 뭐뭐까지. 늦게까지 친구랑 전화했었대. 자, 우리는 talk about 이야기했대. 여기도 전치사 의, 주, 동, 간접 의문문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다음에 what like 나오면 어떨지, 뭐뭐 하면 어떨지. 예, what like는 어떨지. 고등학교의 삶이 어떨지에 관해서 이야기했대요. 고등학교의 삶이 어떨지에 관해서 이야기했대요. 그리고 hardly 거의 뭐뭐하지 않다. Slept at all 거의 잠도 잘 수가 없었대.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5번도 별표 중요문장 형광펜. 본문 1-1 첫 번째에서 중요한 어법 포인트는 요거 형용사 주의하자. 감각동사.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 과거 완료. 왜? 혼자 떨어진 게 과거인데 그 이전에 희망했으니까. 두 번째 요거, 세 번째 관계대명사 나오는 거 한번 또 챙겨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 if는 간접의문 의주동. 그래서 해석은 뭐뭐인지 아닌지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whether로 바꿔 쓸 수 있다. Adapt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자고 했고요. 그 다음 자, 여기도 전치사 다음에 의문사 의주동 간접 의문문 what like 뭐뭐 하면 어떨지. 그 다음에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밤을 못 잤나봐. 그럼 못 잤을 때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봅시다. 다음날 아침에 I got up. 나는 뭐 했대요? 늦게 일어났대요. I got up. V1 가대 V1 늦게 일어났대. 그 V2 was late 늦었대. 어디에? 학교에 늦었대. 자, 선생님 이거 틀렸어요. he가 아니고 여기 the, 여기 선생님 오타예요. 여기 바꿔놓으세요. the예요, the. He 아니고 the.
자, homeroom teacher는 담임 선생님은 어, 아까 나왔네. look 보였대. 얘도 뭐예요? 보어. 매우 엄격해 보였대. 그리고 모든 나의 반 친구들은 look 얘 또 나왔네. 이 형식 보였대. Unfriendly 불친절하게 보였대. 친근하게 보이지 않았대. 불친절하게 보였대. 그럼 여기서 하나 의문점. 알다시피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뭐 돼요?
부사.
부사 되죠. 그래서 ly가 붙어 있는 경우는 부사가 좀 많아, 그렇죠? 근데 어디에다가 명사에다가 ly 붙이면 뭐 돼요? 형용사 되죠. 오케이? 얘는 unfriendly ly 붙어 있다고 부사 아니에요. 얘 형용사야, 형용사. 포인트 꼭 기억하자. unfriend 쓸래, unfriendly 쓸래 라는 문제. 답 문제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보기 문제는 나올 수 있어. 챙겨둬야겠죠? 자, even worse 더욱이 이거 연결어 챙겨두자. 더욱이 게다가 더욱이 게다가. 자, 더욱이 게다가 moreover 그다음에 in addition 챙겨두자. 더욱이 게다가 moreover, in addition 게다가. 첫날이었는데 뭐 했냐면 I brought 가져왔대. 잘못된 교과서를 가져왔대. 그리고 I could not 난 할 수 없었대. 집중할 수 없었대. 여기다가도 우리 과거 기준이라고 적고요. 어디에? 수업에 집중할 수 없었대. Because 때문에 뭐 때문에 had not slept 충분히 잠을 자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얘도 뭐야? 과거 완료네요. 그쵸? 집중할 수 못했대. 집중 못한 게 과거잖아. 잠은 언제 못 잤어? 전날 밤에 못 잤잖아. 그래서 뭐 쓴 거야? 과거 완료 쓴 거야. 알겠니? 그래서 어째 첫날에 대한 이야기, 본문 1은 첫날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1-2에서 중요한 거 요거 looked 이 형식, looked 이 형식, unfriendly 부사라고 착각하지 말자 라는 거. 그 다음에 could 기준 과거 완료. 어법적인 건 그 정도 챙겨주시면 되고 연결어 챙겨주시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본문 1에서는 내용이 첫날 긴장된 전날 밤의 이야기, 친구들만 혼자 떨어졌어, 그쵸?
그래서 친구랑 밤새서 통화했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늦게 일어났고 학교도 지각했어. 그랬는데 선생님도 매우 딱딱해 보였고 친구도 불친절해 보였어. 그런데다가 뭐도 잘못 갖고 왔어? 교과서도 잘못 갖고 왔어. 그래서 집중도 할 수가 없었어. 또 왜? 잠을 늦게까지 못 잤기 때문에. 본문 1은 전날 밤과 첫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